큰 거 온다! 삼십 개 이상의 게임을 공개한 마이크로소프트 플러스 베데스다 컨퍼런스. 게다가 스물일곱 개의 작품이 출시 후 바로 게임 패스 등록! 칼을 갈고 준비했구나 싶을 정도로 놀랐던 이번 컨퍼런스는 영상 정리하는 것도 걱정될 정도였는데요. 한번 쭉 살펴보고 가시죠. 베데스다의 새로운 게임 스타필드의 첫 티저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플레이어는 콘스텔레이션 우주팀의 일원으로 행동하게 되며 제목 그대로 우주를 탐사하고 모험하는 내용으로 인류의 마지막 여정을 시작하기 위해 떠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They say the mind waves, not that the field of stars is so vast, but that we have measured it.
엘더 스크롤과 폴아웃에 이은 또 다른 대규모 오픈 월드 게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No part of con-
자세한 내용은 조금 더 기다려 봐야겠죠. 엑스박스 독점작이며 스타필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 물론 출시 후 게임 패스에 바로 등록될 예정입니다. 이미 출시된 게임이지만 용과 같이 시리즈의 최신작 용과 같이 세븐이 게임 패스에 등록됐습니다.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용과 같이의 넘버링 시리즈가 모두 게임 패스 하나로 정주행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네요. 며칠 전 시네마틱 영상으로 첫 선을 보였던 배틀필드의 신작 battlefield 이공사이의 플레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최대 백이십팔 명의 플레이어가 한 전장에서 펼쳐지는 전투는 근미래를 배경으로 하여 빌딩 사이에서 움직이는 전차들이나 워-, wingsuit를 펼쳐 날아다니는 병사들 등등 배틀필드의 스케일을 확연히 전달해 주었습니다. 다만 백이십팔 명 전투는 차세대기 한정으로 전세대기인 엑스박스 원, 엑스박스 원 X와 플레이스테이션 포에는 육십사 명이 최대 인원입니다. battlefield 이공사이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출시 예정입니다. 독특한 게임 컨셉트를 출시하는 것으로 유명한 안나푸르나 인터랙티브의 신작 트웰브 미닛입니다. 소소한 행복으로 살아가던 한 남자는 갑자기 살인죄를 뒤집어쓰며 평화는 산산조각이 나는데요. 십이 분에 갇혀있는 time loop 속에서 과연 남자는 누명을 벗을 수 있을 것인가? 트웰브 미닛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출시 예정이며 출시 후 게임 패스에 바로 등록될 예정입니다.
I see.
과거 명작이라고 불리는 사이코너츠의 후속작 사이코너츠 투의 플레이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초능력자 라즈가 더 위험한 임무에 뛰어드는 이야기를 그렸는데요. 영상으로 보아 서양 개그들도 중간중간 보이는 것 같네요. 사이코너츠 투는 팔월 이십오일 출시 예정이며 출시 후 바로 게임 패스에 등록됩니다.
World with new rules. Now nothing is off the table.
귀여운 동물들이 팔랑팔랑거리면서 싸우는 대난투 파티 애니멀스입니다.
Winning this battle will take a new.
비슷한 게임을 생각해본다면 갱 비스트를 떠올리게 되네요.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동물들이 펼치는 이 게임은 움직이는 걸 보기만 해도 귀염귀염하네요. 파티 애니멀스는 이천이십이 년 출시 예정이며 출시 후 게임 패스에 바로 등록될 예정입니다.
알 수 없는 미지의 존재에게 쫓기는 가족들, 살아남기 위한 이들의 여정을 그린 서머빌은 마치 인사이드의 느낌을 강하게 전달해주며 이천이십이 년 출시 예정에 출시 후 바로 게임 패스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She's been deleted.
이전 컨퍼런스에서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지만 기대 이하의 퀄리티로 실망감을 안겨줬던 헤일로 인피니트, 다시 업그레이드하여 돌아왔습니다.
Of course not. Did you hit your head or something? Don't you remember? My instructions were to enter.
스토리의 짤막한 영상과 함께 멀티플레이어 모드도 같이 공개했는데요. 이전보다 좀 더 속도감이 높아진 모습으로 이제는 다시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주목해봐야겠네요. 헤일로 인피니트는 이천이십일 년 연말에 출시될 예정이며 출시 직후 게임 패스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투디 도트와 쓰리디가 묘하게 섞여 시선을 끌게 만들었던 리플레이스드입니다. 주인공은 인간의 몸에 갇혀버린 에이아이 리치이며 횡스크롤 플랫포머, 횡스크롤 플랫포머로 진행되고 아직 스토리는 명확히 알 수 없지만 영상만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작품이었습니다. 출시일은 이천이십이 년 예정이며 출시 후 바로 게임패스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We begin by hearing an old, wise-sounding voice.
게임에 대한 내용이 명확히 들어있지 않았지만 정말 인상 깊게 느껴졌던 트레일러 중에 하나였습니다.
You see were here, but only their silhouette, because the developers haven't
트레일러에서도 언급했듯이 아직까지는 로고만 있다고 말하는 영상 참 개성 있었습니다. 아우터월드 투의 출시일은 아직 미정입니다.
Diverse open world ever in a Forza Horizon game.
실사 영상인가 싶었는데 이게 게임이라고?
And there is no better car to explore it than the stunning A M G Project One Forza Edition.
매우 놀랄 정도로 디테일한 그래픽을 적용한 포르자 호라이즌의 최신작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공개했습니다.
Rendered in unparalleled detail and with ray tracing, this is a new campaign mode the next generation of now have to work together to find and created at this level of detail.
이번 작의 배경은 멕시코며 사막, 우림, 바다, 산 등 다채로운 장관을 경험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픽을 현실적으로 구현하기 위한 제작진들의 노력을 영상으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으며 차세대기 성능을 최대한 활용했다고 합니다.
And here's Sierra in her favorite off-road buggy. The volcano Sierra and friends are exploring is the highest point ever in a Horizon game.
새로운 모드를 통해 멕시코의 경치, 유적들을 구경할 수 있고 포르자 링크를 통해 친구들과 대화하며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And thanks to the power of the Xbox Series consoles, from up here we can see for miles in every direction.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출시 예정이며 출시 직후 게임 패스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In the distance, we can just about make out Guanajuato. Let's take a closer look.
마이크로소프트와 베데스다가 뭉치니까 이번에 정말 엑스박스의 저력을 보여주려고 노력했던 게 아닐까. 이번 마이크로소프트 베데스다 컨퍼런스 영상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